자, 푸푸전입니다. 6세트 라만차 4tier입니다. 이미 탈락이라고? 프로스님이 지금 이기고 있는 팀인데요? 왜 우리가 진출이지? 지금 프로스님이 이기고 있는 팀인데? 점프로 진돌의 손 팀인데? 4대1로 우리를 이겼어야 된다고? 아, 그런 거였음? 몰랐네. 그 뭐야, 우리 팀 진출했잖아. 뭐야? 좋은데? 몰랐네. <laughs> 아니, 그거 모르고 있었어. 아니, 스코어 잘 몰라가지고. 뭐야, 4대1로 이겼어야 되는구나. 점프로 진돌의 손팀이. 엄청 센 팀인 줄 알았는데? 네, 테라화이트님 무슨 일이죠? 자, 일단 11시 홍콩 약속할게 팀 대 5시 점프로 진돌의 손 팀입니다. 자, 4tier 한때 최강자였던 Simple 화이트 선수. 한때 최강이었고 지금은 아이고 테라화이트님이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테란 화이트님 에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.
왜 무슨 뭐 내용을 제가 몰라서 그런데 뭘 굴린 거죠 대체?
키키키키.
제가 하나도 모릅니다. 덕철이 회원님 어서오세요. 너무 반갑고요. 너무 좋고. 자, 근데 두 선수가 전혀 two gate를 할 의지가 없어 보여요. 할 수도 있겠는데? 자, Simple 화이트 선수가 1011 할 수도 있겠습니다. 지금 모양으로 봐선. <laughs> 이를 악물고 자, 1011 했죠? 자, 이러면은 홍콩 약속할게 팀이 이번 세트도 질 수가 있습니다. 아니, 거의 소설자 화이트가 거의 핵 쏠 뻔해가지고 잘 나왔어요. 거의 핵기지를 달 뻔했기 때문에 빠르게 잘 나왔습니다. 그 경기는. 우린 저도 노상관인데 정배는 Simple 화이트인가요? 원래는 Simple 화이트였는데 Simple 화이트 선수가 요새 좀 뭔가 잘 못하고 있어요. 이제 4tier top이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. 잘 못해! 아니죠. <laughs> 잘하고 있어요. 사실은. 잘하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Pros 선수도 제 저번에 경기를 했었죠, 한번. <clears throat> 자, 왜냐면은 Pros 선수도 또 전적 화려합니다. 저랑 이제 그 몬티홀에서 붙었다가, 그쵸. 아픈 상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Pros 선수도 자, 들어가요? 그쵸. 저랑은 안 되죠. 저랑은 이게 라이벌이 이게 되려면 한 도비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번 결승전 때 도비를 깨 부시고 다음에 3tier가 돼서 딩난이랑 붙겠습니다. 네? 이게 무슨 빌드냐고요? 이거는 오질럿 모아서 뚫기인데 오질럿이 정말 느려 터져가지고 이 무슨 거의 한 30년 걸립니다. 쳐들어가는데. 그럼 드라가 <laughs> 나오거든요. 자, 거의 지금 40년이 흐르고 있어요. 자, 도착할 때쯤 50년이 지나겠죠? 자, 언제 도착하나요? 자, 드라가 나옵니다, 이제. 자, 드라가 나오죠? 왜 드라가 안 나오지? 뭐야? 뭐야, 왜 드라가 안 나와? 뭐야, 뭐야? 뭐야, 드라 어디 갔어? 드라를 왜 안 찍고 probe를 눌러? 아, 나왔네요. 나왔고. 자, 일단 zealot을 빼놔야 돼. zealot 빼야 돼요. 빼야 돼요. 빼야 돼! 안 돼. 이런! 자, Simple 화이트 선수가 지금 유리해졌습니다. 갑자기. 아무 짓도 안 했는데. 자, 오질럿 보냈는데 유리해졌어요. 갑자기. 자, 그쵸. 이거 비비기 해가지고 드라를 컨내야죠. 드라를 더 컨내야 돼. 드라 더 컨! 드라 더 컨. 자, 드라가 나왔어요. 자, 드라로. 아니죠! 자, 드라 더 컨! 자, 힘을 내 probe들이 없어요. Probe 8기, 6기, 5기, 4, 예. 아, GG가 나오면서 홍콩 약속할기 때문에 마지막 경기까지 따라 붙습니다.